안녕하세요. 성장계획가 이은주입니다. 우리가 직장생활을 할 때는 몰랐는데 막상 퇴직하고 나면 아쉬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런 거는 현역 시절에 미리미리 챙겨두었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남죠. 만약에 50대로 돌아간다면 나에게 이런 조언을 해주고 싶다라고 하시는데요. 퇴직자들이 가장 후회하는 5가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치아 점검입니다. 내가 정기적으로 치과 검진을 좀 받을 걸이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우리가 이가 부실하면 이제 먹는 게 쉽지 않죠. 자, 먹는 것을 잘 못하면 우리 삶의 질도 굉장히 떨어집니다. 사실 우리가 이는 아프지 않은 이상 치과 잘 안 가게 되고요. 그렇게 치아를 방치하다 보면 나중에 그 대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침묵의 병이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우리가 또 이가 아파서 치과에 가게 되면 보통 견적이 500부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가계의 부담도 굉장히 크게 되는 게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건강한 치아를 갖기 위해서 가장 좋은 건요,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만 20세 성인을 대상으로 1년에 한 번씩 스케일링을 건강보험에 적용이 되기 때문에 1년에 한 번씩은 꼭 스케일링도 받으시고 정기적으로 치아 점검을 하시면서 건강한 치아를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지출 관리입니다. 연금 금액에 맞게끔 생활 씀씀이를 줄이지 않아서 연금만으로 생활하는 게 굉장히 힘들다라고 말씀하시는 퇴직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사실 지금도 어떠세요? 우리 물가 굉장히 올라서 이 장보기가 겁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근데 퇴직하기 전에 월급 받을 때 생활에 씀씀이가 분명히 있었을 텐데 그걸 조절해 놓지 않으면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줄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생활 씀씀이 그대로 지출을 하다 보면 이 연금 금액만으로는 생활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부자가 되기 위해서도 가장 먼저 하는 게 지출을 줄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연금 금액에 맞게끔 지출을 줄이는 노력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퇴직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이 달라지는데요. 일단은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수입이 없어지죠. 그리고 일을 하는 거, 일자리를 구하는 것도 쉽지 않고요. 또 연금을 들었다 하더라도 연금 수령까지의 어떤 공백 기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렇다면 가장 먼저 매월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을 줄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특히 주택담보대출 같은 거 있잖아요. 고정적으로 나가는 이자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거 필요하고, 또한 보험에 대해서도 보험 리모델링을 하셔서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을 줄이는 노력들을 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자녀 교육비에 대한 후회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요. 내가 대학 자금까지는 지원을 하지만 그 이상은 지원되지 않는다라는 나름대로의 기준을 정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분야에서 공부를 해볼 걸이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셨습니다. 자, 직장을 다닐 때는 어때요? 직장과 내가 동일하죠. 그래서 직장에서 인정받고 승진하게 되면 나 인생도 잘 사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회사 인간이라고 불릴 정도로 회사가 전부라고 생각하면서 지금까지 생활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회사 안에서는 자기 분야가 있고요. 그 분야에서는 전문가로 인정을 받을 수 있는데 회사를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일이 없어지기 때문에 전문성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지금은 100세 시대입니다. 근데 평생 직장이 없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는 100세까지 사는데 100년 동안 유지되는 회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가 나를 지켜주지 못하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시대의 MZ세대들은 이직을 굉장히 잘 하는데요. 그게 단순하게 끈기가 없어서 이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 회사에서 더 이상 성장할 가능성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시점에서는 내 인생 커리어를 좀 더 성장시키기 위해서 또 다른 회사로 이직한다라는 거죠. 퇴직 전에 안정된 월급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회사에서의 어떤 경력을 자신의 커리어로 이어질 수 있게끔 준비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한 분야에서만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분야의 책도 읽으시고요. 공부도 하셔야 합니다. 또한 회사에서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도 내가 주어진 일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경험을 쌓기 위한 노력들을 하시는 게 필요한데요. 다양한 역할도 해보시고 아니면 프로젝트에 참여하셔서 내가 하는 일 외에 다양한 경험을 쌓는 노력들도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취미입니다. 내가 평생 함께할 취미 하나 정도는 찾아둘 걸이라고 굉장히 후회를 하셨는데요. 평생 일만 하고 앞만 보면서 달려오다 보니까 별다른 취미 생활 없으셨고요. 관심사도 없으셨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얼마 전에 퇴직을 하셨는데요. 그냥 별다른 취미 없고요. 집 주변 산책하는 정도가 취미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 평생 밤 9시까지 일하다 보니까 내가 취미 생활 가질 시간도 없었고요. 그다음 노는 방법도 잘 몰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운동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그냥 책 정도만 보는 상황이었고 퇴직한 주변 친구들을 봐도 등산 정도만 취미생활을 하지 특별하게 가지고 있는 취미생활이 없더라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준비 없이 퇴직을 하다 보면요. TV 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삼성생명 은퇴연구소가 최근 50대에서 70대 은퇴자 3,826명을 조사한 결과 60대 남성의 하루 평균 TV 시청 시간은요. 약 4시간 17분 정도로 되더라고요. 자, 이런 상황이라면 우리가 취미 하나쯤 가져야 하겠다라는 생각 들지 않으십니까? 자, 누군가는 사진 찍는 게 취미일 수도 있고요. 글을 쓰는 게 취미일 수도 있습니다. 혹은 종교 생활이나 봉사활동을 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현재 경제 여건이라든지 아니면 상황에 맞춰서 몇 가지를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 본인에게 맞는 취미 하나쯤은 찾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멋진 취미 활동을 통해서 노후를 좀 더 풍성한 그런 시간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관계입니다. 특히 부모님, 자녀와 이야기를 좀 많이 해둘 걸이라고 후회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습니다. 이처럼 가족이나 친구들처럼 주변 사람들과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누지 못하고 관계에 소홀했다라는 것을 굉장히 후회하시는 분들이 많으셨는데요. 늘 곁에 계실 것만 같았던 부모님들과 이별을 해야 하는 순간이 오고요. 또 이제 부쩍 커버린 자녀와는 대화하는 게 더 대면대면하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가장 중요한 것이었는데 가장 소홀했다라고 생각하면서 후회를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특히 배우자와의 시간이 많아지면서 배우자와의 관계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요. 자, 퇴직을 하게 되면 관계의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퇴직 전에 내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 한 번 더 점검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자, 지금까지 퇴직하고 나서 후회하는 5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정기적으로 치아 점검하자. 두 번째는 지출 관리해서 내가 연금에 맞게끔 생활 습관을 잘 점검해보자 였고요. 세 번째는 다양한 분야의 공부를 하자. 네 번째는 평생 즐길 수 있는 취미 하나 정도는 찾아서 만들어 놓자. 다섯 번째는 관계에 대해서 한 번 더 점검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퇴직자들이 가장 후회하는 5가지 설명드렸는데요. 이 부분 생각해 보시면서 앞으로 하나하나 점검해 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